아이를 등교시키러 나온 김에 연습장에 들른 지붕네. 새벽 기온 십삼 도였던 오늘은 정말 쌀쌀한 날이지만 갱년기 극복을 위해 운동을 게을리할 수는 없죠. 그런데 운동이 끝난 후 지붕네가 좀 수상합니다. 모자를 벗고 머리를 풀고 옷까지 갈아입을 모양입니다. 겉도 긴 치마로요. 옷까지 갈아입고 열심히 달려간 곳은 앗! 강변마을 관할 나이반 사무실이네요. 네, 라오스는 관공서나 절, 나이반 사무실 등을 출입할 때 복장의 제약이 좀 있습니다. 외국인은 좀 봐주는 편이라 뭐 지붕네도 전에는 반바지 입고도 드나든 적 있습니다만 집을 지어 이사를 오고 보니 한두 번 볼 사이가 아니라 조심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입구에 요렇게 여자는 신치마, 남자는 긴 바지를 입으라고 명시가 돼 있습죠. 전 같음 다 매반이가 하던 일인데 이젠 제가 알아서 해야 해요. 라오스 나이반 삼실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간만에 떨리는 마음으로 입장해 보아요. 어, 저랑 왓츠앱 친구 부나이반님도 계시네요. 오늘 깻 거주증도 함께 찾으러 왔는데 저희가 한국 가버려서 아직 마을 경찰이 몇 가지 작성을 못했대요. 경찰과 이야기해서 다 되면 다시 연락을 주겠다고 하네요.
ມື້ນີ້ເອົາບໍ່ໄດ້ ອ່າ ມື້ໃດມາ
ບໍ່ ບໍ່ໄດ້ເທື່ອ ເບິ່ງ ເບິ່ງແຕ່ຕອນແລງ ແລ້ວບັດນັ້ນຄ່ອຍໂທຫາ
ອ່າ ເຈົ້າ ໂອເຄ ເຈົ້າ ເອີ ສົ່ງເມສເຊຈດີກວ່າ ຂ້ອຍທຸກໆມື້ຕ້ອງໄປໃນເມືອງແລ້ວ ບໍ່ມີເວລາ ເຂົ້າວຽກຫຼາຍ ຊ່ວງນີ້ບໍ່ມີແມ່ບ້ານແລ້ວ
ເຈົ້າ ເຈົ້າ ແມ່ນບໍ່?
뭐 콘냠을 쓸 거면 돈을 안 내도 된다는데 외국인이 들어와 살면서 일 년에 이 정도는 마을 발전에 이바지해야죠. 씨씨티비와 개누마들이 있으니 나이반 치안 기대도 안 하지만 한마을에 살면서 이익만 취하고 마을 사정은 나 몰라라 동떨어져 사는 것도 좀 그렇죠. 그렇게 나이반 삼실 방문권을 시원하게 마치고 돌아오는 길. 평소 산발이던 부겐빌리아가 오늘따라 너무 말끔해 보이네요. 역시 주말에 고생한 보람이.
나이반 삼실 일도 해결했겠다 포장해온 카오삐약을 팬에 끓여봅니다.
이야, 맛있겠다. 우와, 묶어, 묶어, 이거 봐.
튀긴 돼지고기가 바삭한 카오삐약 무겁이에요.
우와, 음, 맛있는 갓김치. 맛있겠다.
매반이 없으니 할 일은 천지인데도 뭔가 편안한 느낌. 이래서 세상은 그럭저럭 살아갈 만한가 봅니다.
오, 왜? 안 된다고?